이 비싼 페인트를 이거 다 흘리고 이거 우리 공방에서 페인트 도둑이 너였구나. 그냥 뭐 얘기만 하면 뭐 다 가르쳐주니까 그냥 아주, 어? 요거 좀 고급 스킬이라 요거 막 그냥 막 가르쳐주면은 보란 말이요. 어? 깨끗해. 왕눈이 스탑. 야, 왕눈이 또 뭐 하고 있니 넌 또? 헤헤, 이거 다 묻어서 손에? 하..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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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장 이거 뭐, 얘 뭐 하는 거니 이거? 이거 뭐 안경 만든 안경 안경원 차리려고 그러나? 어? 이거 뭐 하, 이걸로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. 어? 야, 아이고, 이게 또 페인트를, 야, 이거 이 비싼 페인트를 이거 다 흘리고 이거, 야, 이거 벤자민 무어라고 알아 너? 무어 형이 이거 만드신 건데 이거 우리 공방에서 페인트 도둑이 너였구나. <laughs> 야, 이게 다 따르는 방법이 있어. 너, 너 또 이거 이렇게 따, 따르고서 또 막 이렇게 해서 막 여기 밑으로 막 이렇게 받고 막 그랬지 또. 어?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돼. 어? 이거는 다 방법이 있어요. 이 무어 형한테 내가 배운, 배워온 게 있다고. 외국에서 막 유학 시절에. 어? 뭐? 어떡하냐고? 그 그냥, 그냥 뭐 얘기만 하면 뭐 그냥 다 가르쳐 주니까 그냥 아주. 저번에 아이스크림 사줬으니까 오늘은 좀 팥빙수로 가야 될 것 같아. 요거 좀 고급 스킬이라 요거 막 그냥 막 가르쳐 주면은, 나 우유빙수는 좀 내 입맛엔 좀 아니고 약간 좀 팥 들어간 거, 어, 그 옛날 거 있잖아. 어, 그걸로다가 저기 해주면은 내가 뭐, 뭐 생각을 해볼게. 응. 어째 고요 스톱이요.
그렇지. 목공의 그런 그 배움, 그 갈망, 응? 내가 이 인간한테, 어? 팥빙수 하나 사주고 그냥 이거 배우고 말겠다. 너 얼마 이제 나중에 크게 된다고. 여기다 따르려고 그러는 거야? 이만큼 따랐어? 그래서? 그리고 손에다가 이만큼, 이만큼 딸고 손에다 이만큼 묻히고. 아, 잘했어. 응. 자, 어떻게 하느냐? 응? 요것도 다 요 스킬이 있다고. 요거 무어 형네 나라에서 배워온 거야. 응? 짜라짜잔. 어? 스승님은 맨날 이 마스킹 테이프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해. 야, 이 사람아. 이 싼 걸로 이만큼의 효과를 내는 게 없다고. 어? 이거 또 누가 또 이거 찢, 찢어놨어 이거. 야, 잘 봐, 이 사람아. 자, 응? 요걸로 자, 너 어디 흘렸어? 요 깨끗한 데다 한다. 응? 요렇게 딱, 응? 싹 붙이고 요것도, 응? 요렇게 마스킹 테이프 요, 요만큼 요거, 어? 십 센티미터짜리, 십 센티미터 요거 아니다. 이거 십 센티미터, 센티미터, 어, 십 센티미터짜리, 어? 요 두 개면은 이 사람아 웃으면서 이 페인트를 따를 수가 있는데, 응? 모르면 물어봐야지. 응? 그래, 이렇게 해서 딱, 어? 이 라인, 어? 이 각, 이 각도, 어? 느낌 와? 지금 느낌 와? 야, 느낌 와? 딱 지금 와? 어, 그렇지. 그러니까 너 요즘 느낌이 좀 좋아졌어. 거봐, 노력하면 된다니까. 너처럼 막, 어? 피지컬 안 되는 친구들은 노력이 답이다. 어? 노력, 답. 응? 빡! 야, 자, 봐봐봐. 응? 이렇게 해서, 응? 그냥 부담 없어. 어? 부담 없다고. 여기 요 라인만 잘 붙여주면 돼. 요 지금 요 라인 두 개 있지. 응? 야, 나 여기 묻었냐 지금? 안 묻었죠. 야, 요 라인 두 개 있지. 요 라인을 딱 붙여준단 말이야. 응? 이거 봐. 네가 이거, 이거 전에 이거, 어? 이거 한, 한 거 이거 여기 다 묻어. 그럼 이 뚜껑 닫을 때 여기 막 끼고 막, 아유, 그냥 난리, 여기서, 아유, 그럼 다음에 또 쓸 때 뜯어지면 막, 아유, 끔찍해. 어? 딱, 응? 싹 이렇게 해주란 말이야. 그래서 따른다. 자, 요렇게, 요렇게. 시청, 시청자 여러분, 예, 예. 지금입니다. 예, 예, 예. 이렇게, 어? 졸졸졸. 어? 그래서 원하는 만큼이 됐어. 스톱. 요걸로 그냥 싹 긁어. 살짝. 응? 딱. 끝. 어이? 이렇게 하면은 여기 깨끗해. 어? 봐봐. 이제 이걸 띄는 거지. 야, 보란 말이요. 어? 깨끗해. 야, 이렇게 깨끗하게 할 수가 있다고. 이 무어, 무어 형이, 어? 이거 얼마나 그 공들여서 만드신 거 내가 비싸게 주고, 어? 산 거를 이거를 막 그렇게 하면 되겠냐고, 이 사람아. 요렇게, 어? 마스킹 테이프 십 센티미터짜리, 어? 두 개면은 그냥 저기 할 수가 있는데, 어? 다 묻히고. 그러니까 아무튼 요렇게 하면은 아주 그냥 깔끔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요렇게, 응? 오케이? 응. 나 이제 들어갈 테니까 정리하고, 응? 들어가. 응.
야, 이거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? 알았어. 아유, 치워 그러면 이따가. 아.